벗이여, 많이 쌓아둔 재물은 다음 생에 가져갈 수 없고 금은보화는 한 줌의 재와 같으니 탐욕에 몽에만 남긴다. 벗이여, 창고의 곡식이 넘쳐나도 한때의 열끼를 먹지 못하고 평생의 먹거리보다 많은 탐심은 허기와 목마름을 채우지 못한다. 벗이여, 아무리 많이 가지려 해도 세상 모두를 가질 수 없고 세상 모두를 가진다 해도 많은 세계의 작은 부분에 불과하다. 벗이여, 자손에게 물려주는 부와 명예는 장차 흩어질 먼지에 불과하므로 올바른 가르침이야말로 현명하게 구하는 방법과 베품이다. 벗이여, 많이 가진 것은 많은 생중에 잠시 빌린 것이고 내일의 것을 오늘 가진 것이니 진정 가진 자도 없고 더 가질 것도 없다. 벗이여, 탐욕을 버리고 보시를 행하는 자, 진실로 깨어있는 자는 모든 것을 비우고 떠나나 많은 미련과 걱정 속에 그는 편안히 눈 못 감고 어둠 속을 방황한다.